3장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가셔서 부르시는 그런 내용이, 그런 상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한 바른 이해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모세는 사내 아이가 태어날 때 다 나일강에 버려서 죽이라는 명령이 있을 때 태어났는데 나일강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서 그 백성을 위해서, 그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나섰다가 살인자가 되어서 지금 도망해서 이곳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은 일하셨잖아요. 하나님은 일하셨는데 백성들은 애굽 사람들의 고통이 애굽 사람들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니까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자기들을 돌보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꼈을 것이고, 모세도 자기가 백성을 위해서 열심을 낼 때 하나님께서 돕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자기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뭐 할 일도 없고 그냥 나의 삶을 살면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을지 모릅니다. 한번 본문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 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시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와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어떻게 나타나시냐? 떨기나무 가운데 풀꽃 가운데서 나타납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 떨기나무는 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잘 보여주고 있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어떤 것도 공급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떨기나무 가운데, 떨기나무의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타나셨는데 떨기나무 때문에 불꽃이 존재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그냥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모세를 부르시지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지만 사실은 모세가 필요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찾아와서 하나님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백성들 때문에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존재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존재하시는데 모세를 부르시고 그 백성을과 언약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고 이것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은혜이며 복입니다. 필요 없는데 언약을 맺어서 관계를 맺으시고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한번 계속 볼까요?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애굽으로 내려가라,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야곱에게 말씀하신 그 시간, 그때로부터 지금 한 400년이 흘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셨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신 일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학대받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십니다. 그들의 근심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자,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가셔서 말씀하시는데요. 떨기나무의 풀꽃 가운데서 찾아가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때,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 환경에 하나님은 그들이 그들을 감독자로 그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보고 부르짖음을 듣고 그리고 눈으로 보고 알고 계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그들을 구원해 내셔서 약속의 땅을 들어보리 계셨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모세의 반응을 보면요, 내가 어떻게? 그런데 하나님은요, 모세의 반응하고 전혀 관계없이 하나님이 하실 일을 말씀하셔요. 그래서 네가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니까 이제 신발을 벗어라 이러면서 이제 말씀하시는데요. 계속 보겠습니다.
10절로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어떻게 내가 그 구원해 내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그 백성을 인도하여 이곳에서 나를 예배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스스로 계신 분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사람과 언약하시고 하나님이 사람과 사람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이 타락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을 선택하고 약속하시고 그리고 그 후손과 영원히 함께해 하시겠다. 그리고 그와 그 후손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그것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면 이루어 가시는 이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신데 모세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셔요. 그러면 스스로 계신 분이 모세의 힘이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힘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들을 존재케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다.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신다고 하지만 사실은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얼마든지 가셔서 말씀하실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누구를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하냐? 그러면 바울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바울에게 누가 복음을 전해서 전도를 했나요? 바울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결단을 했나요?
예수님이 친히 찾아가셔서 그를 만나시고 그에게 확신을 주시고 그리고 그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시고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렇게 일하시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사람에게 보여주고 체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가 15절입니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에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이름이시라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듣는다는 거예요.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하나님은 바로에게 내 백성 보내라, 예배하게, 나를 예배할 수 있게 보내라. 그런데 안 듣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애굽에 보낼 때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학대하라고 그쪽으로 보낸 게 아닙니다. 근데 그들의 마음이 변해서 그들을 학대했고 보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애굽을 칠 생각이 없으셨는데 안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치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애굽에 보내실 때는 큰 민족을 이루어요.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큰 나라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데, 그런데 애굽은 그렇게 번성하여서 그들이 나올 거예요. 하나님이 나오게 하시겠다고 하셨으니까 애굽에 사는 게 아니에요. 애굽을 위협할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런 계획이 없으셨어요. 그런데 애굽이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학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 백성을 보내라라고 그렇게 찾아가서 말씀하시는데 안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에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달아 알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 뜻대로 살아가면 그것은 곧 나에게 큰 화가 됩니다. 그것을 애굽을 통해서 알 수 있고요. 애굽 왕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순종하는 자, 함께하는 자들로 하나님이 부르시고 그 안에 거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복된 존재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 이삭을 부르셨다, 야곱을 부르셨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한 나라를 이루셔서 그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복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지만 하나님이 스스로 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동참시키시는 것은 그들을 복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그 표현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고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은 그 사람에게 베푸시는 은혜, 그 사람을 사랑하시는 사랑인 것이죠. 그를 통해서 일을 시키시는 게 아니고요. 그 일을 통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존재로 세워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왜 나에게만 시키냐라고 얘기를 하고, 일을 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알지 못하면 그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복 있는 사람은요, 자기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깨달아 알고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 정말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뭐 1년을 했든 2년을 했든 3년을 했든 아니면 10년을 했든 20년을 했든 평생을 했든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은 불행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신 일을 깨닫는 것은 복입니다. 복. 나중에 이제 그 모세가 하나님을 깨달아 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품지 않으시려면 나를 생명책에서 지워버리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받는 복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복이 아니라 그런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21절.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패물과 금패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보내기를 거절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이 구하는 모든 것들을 다 얻어서 그곳에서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애굽에 있는 것들을 구하여서 나오게 하시는 이유는 나중에 이 물품을 가지고 뭐 성막 지는 데도 사용하고 그러기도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사를 갈 때 물품을 놓고 가지 않습니다. 소중한 것들을 다 가지고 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구하라고 할 때 좋은 걸 구했겠죠.
그리고 그 구한 것을 가지고 나온다는 것은, 나오게 하셨다는 것은 뭐냐면 이제 애굽에 귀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것입니다. 애굽을 돌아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하나님의 백성은 애굽을 돌아보게 되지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스스로 계신 분은 외부에서 어떤 것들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후손을 부르셨고요. 지금은 모세를 부르시고 그 백성들을 찾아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필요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필요치 않습니다. 다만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모든 시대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은 제가 필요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제가 뭘 필요하겠습니다. 방해만 되겠죠. 그런데 저를 부르신 것은 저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누리는 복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알아가지 못하면 저는요, 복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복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계신 분이 나를 불러서 그 하나님의 일에 그 동역자로서 세우셨다. 이거에 대한 감사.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깨달아 알고, 그 깨달아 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사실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깊이 인식하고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만나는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 떨기나무가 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불로 존재하신다 그러면 나무가 필요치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지만 모세가 필요치 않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선택하셨지만 그들이 하나님에게 어떤 도움을 주는 그런 존재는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하나님의 닮은 존재로 만드시고 교제하며 사랑을 나누는 귀한 존재로 만드시고 그 약속을 지켜서 하나님을 떠난 자들에게 다시 하나님을 알려주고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을 아는 복을 누릴 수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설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의미를 더 깨달아 알 수 있는 은혜를 덧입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